어처구니 없게도 선장만이 아니라 상당수 승무원들도 불안에 떠는 승객들을 외면한 채 먼저 배를 탈출한 사실이 확인이 됐습니다. 검찰이 이들을 선원법 위반으로 사법 처리할 방침입니다. 손국희 기자입니다.
이준석 선장은 배가 본격적으로 기울기 시작한 오전 아홉 시 삼십 분쯤 승객들은 선실 안에서 기다리라는 내용의 안내방송을 하도록 지시했습니다. 하지만 정작 승무원들에겐 탈출 명령을 내렸습니다. 일 층 기관실에 있던 승무원들은 이 명령에 따라 계단을 올라 탈출에 나섭니다. 사 층에 모인 학생들이 두려움에 떨며 추가 지시를 기다리고 있었지만 이들은 아무 말도 없이 학생 사이를 비집고 빠져나갔습니다.
움직이지 말고 가만히 있으라고 그 말밖에 안 했어요.
그거는 모르지. 어디로 도망갔는지 우리가 어떻게 알아요?
이 때문에 단원고 학생들은 삼백이십오 명 중 이십삼 퍼센트만이 구조됐지만 승무원들은 스물아홉 명 가운데 칠십 퍼센트 가까이가 탈출에 성공했습니다. 승무원들도 자신들이 먼저 배를 빠져나온 사실을 인정합니다.
선장님이 퇴선 명령을 내려가지고 마지막 한 명이라도 있는가 없는가 확인하고 나중에 내리면 되지.
선원법은 위급사고 발생 시 승무원들이 인명구조 조치를 하지 않을 경우 일 년 이하 징역에 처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. 검찰은 선원법 위반이 드러난 승무원들을 사법 처리할 방침입니다. 제이티비씨 손국희입니다.